마을지킴이 프로젝트 우리 마을 환경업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갈 최상아 선생님입니다. 우리 마을 환경업 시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마음을 먼저 챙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마음 챙김해요. 마음 챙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먼저 화면에 보는 것과 같이 앞바다리 자세로 가장 편안하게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위 혹은 바닥에 편하게 한번 앉아보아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서 눈을 감습니다. 다음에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지금 나의 호흡에만 집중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후 천천히 내쉬고 이렇게 호흡을 통해서 몰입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산만해지거나 주의 집중이 잘 안 될 때 마음 챙김을 통해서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길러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을 환경어 프로젝트를 시작해 볼 텐데 이 시간에 선생님은 친구들을 하늘아 라고 부르도록 하려고 해요. 하늘, 왜 하늘일까요? <laughs> 앞으로 선생님과 이야기해 나갈 부분이 바로 힌트입니다. 자, 그럼 궁금증을 안고 우리 하늘이 함께 우리 마을 환경 지킬 준비가 되었을까요? 다 같이 고고고! 우리 마을의 기후변화. 아, 이제 알았어요. 선생님이 왜 친구들을 하늘아 라고 부르려고 했는지 바로 느낌이 팍 왔나요? <laughs> 네. 오늘은 기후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 나가야 하고 어떻게 환경을 업시킬 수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을의 기후변화부터 살펴볼게요. 기후변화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지구의 평균 기온이 변하는 현상입니다. 우리 어, 하늘이들 알고 있나요? 지구온난화가 계속 지속되면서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죠. 기후 시스템이 변한다고 해요. 기후의 변화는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어, 사람뿐만 아니라 전 생태계가 위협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지구의 온도는 매우 가파르게 상승해 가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전 세계가 함께 모여서 우리 이천백 년까지 온도를 일 점 오 도 낮추자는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지구의 온난화 현상은 왜 일어날까요? 태양의 복사 에너지가 지구를 내려와서 흡수했다가 지구의 복사 에너지가 방출돼야 하는데 온실가스층이 두텁게 형성되면서 지구 복사 에너지가 다 방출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알고 있었다고요? 하지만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구 온난화의 원인은 온실가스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어, 선진국에서 온실, 온실가스가 굉장히 높았지만 지금은 개발도상국에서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누구 탓을 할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온실가스 배출량이 굉장히 많은 나라예요. <gasps> 몰랐다고요? 선생님도 정말 가슴 아프지만 새록새록 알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천십오 년에는 몇 위 했을까요? 십삼 위. 네, 이천십칠 년에는 구 위를 했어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따지면 몇 위? 사 위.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다른 나라를 탓할 상황은 아니라고 하죠. 더불어서 그 중에 이산화탄소는 칠 위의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앞장서서 일 점 오 도 낮추기 운동에 적극 참여해야 될 이유가 되겠어요.
우리 하늘아, 인천의 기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인천의 삼십 년 평균 기온은 십이 점 일 도입니다. 연 평균 기온을 함께 살펴보니 인천이 우리나라 평균 기온보다 조금 낮아요. 인천에서 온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남동구네요. 그렇다면 가장 낮은 지역은 강화군이었어요. 또 폭염 횟수를 비교해보니 인천이 오 점 오일, 우리나라 평균은 십이 점 육 일로 폭염은 인천이 좀 낮은 기록을 갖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해안에 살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열대야는 우리나라 평균보다 매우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백오 년간 우리나라의 날씨가 평균적으로 이 점 이 도나 상승을 했어요. 이렇다면 이천백 년에는 십칠 점 칠 도까지 상승할 전망이라고 하니 사 점 구 도나 올라가는 매우 가파른 상승을 이룰 것 같아요. 너무너무 더워질 것 같아서 선생님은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
또한 이렇게 기온뿐만이 아니라 강수량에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여름철 강수량이 연 강수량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인천의 강수량이 지난 백오 년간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기온도 점점 올라가고 강수량도 증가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인천처럼 강수량이 증가하는 곳도 있지만 아프리카는 기온은 올라가고 강수량이 굉장히 부족해져서 물이 부족한 현상을 이루고 있대요. 그런 이야기를 담은 맑은 하늘 이제 그만이라는 책을 선생님이 추천합니다. 어, 유치원생도 아닌데 무슨 그림책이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른인 선생님도 그림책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나이를 따지지 말고 함께 도서관에서 맑은 하늘 이제 그만을 빌려서 보고 우리 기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인천의 기후를 위해서 활동하는 움직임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기후위기 인천 비상행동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내일은 없습니다. 기후위기는 지금 당장 말하고 행동해야 돼요. 스웨덴의 그레타 툰베리 우리 하늘이들 알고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 팔월에 처음으로 스웨덴 의회 밖에서 시위를 시작했어요. 어, 기후를, 온도를 낮춰주세요. 일 점 오 도 온도 낮추기 앞장서 주세요. 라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청소년들이 이 기후행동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레타 툰베리는 이천십구 년 타임지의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기도 했어요. 청소년의 친구지만 어른인 선생님도 매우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그레타 툰베리 같은 경우에는 탄소 줄이기 앞장서기 위해서 절대 비행기를 타지 않는다고 해요. 스웨덴에서 미국까지, 어, 이동해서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 툰베리가 어떻게 결정했을까요? 네, 절대 비행기 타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배와 기차를 통해서 이동하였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 친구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기후위기에 앞장서는 친구들이 스웨덴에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레타 툰베리처럼 우리 한국에도 청소년 기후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늘아, 우리도 기후에 관심을 갖고 일 점 오 도 낮추는 청소년 기후행동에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 바로 인천의 기후위기 비상행동을 통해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서도 어, 일 점 오 도 낮추기 운동에 많은 시민들과 청소년들이 함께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친구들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후위기 인천 비상행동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육일 날 결의를 하였고 선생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기후위기를 인정하고 비상선언을 실시해라. 또 온실가스 배출제를 계획하고 수립해라. 이렇게 대응 마련을 적극적으로 마련하고 국가적으로 앞장서라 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국가적인 행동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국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기후위기는 함께 풀어나가야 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국가적 차원뿐만 아니라 개인들이 실천할 수 있는 대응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과거에는 대중교통 이용하기, 플러그 뽑기, 재활용 장바구니 이용 등과 같은 실천 방법을 활발히 했었고요. 현대에는 온도를 맞추어서 옷을 입는 온맵시, 쿨맵시 운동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고 나라의 노력도 중요하고 전 세계적인 노력이 함께 움직여져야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후위기 대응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규모는 중요하지 않아요. 빨리 우리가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하늘이들 선생님과 함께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눈 것들 중에 즐거운 퀴즈 시간입니다. 어떤 퀴즈가 준비되었을까요? 다음 문제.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과 같은 온실가스로 지구 표면의 온도가 올라가는 현상은? 맞아요. 지구온난화였습니다. 자, 우리가 퀴즈도 풀어보았고요. 이번에는 활동지 시간입니다. 함께 배운 내용을 기억해서 인천의 기후에 대해서 설명해보고, 어, 선생님이 추천해 주었던 맑은 하늘 이제 그만처럼 아프리카에는 기온과 강수량의 변화로 물 부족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했지요. 우리가 기후위기에 실천할 수 있는 나의 방법을 생각해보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아 선생님과 함께 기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우리 마을 환경 업할 수 있게 우리 생활 속에서 꼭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을 환경지킴이들 하늘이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